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사월 이 다시 이 차 행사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노브랜드 행사 소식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동원 실속 명란젓 구천구백팔십 원, 레드키위 칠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원 플러스 행사하는 상품 냉동 블루베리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성주참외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봉에 만 삼천구백 원에서 구천칠백삼십 원, 큐티 만다린 오렌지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소고기 볶음면 칠천팔백 원에서 오천사백육십 원, 햇 당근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칠백팔십 원, 햇 감자 육천사백팔십 원에서 오천백팔십 원, 적상추 천오백팔십 원에서 천백 원, 햇 양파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햇 마늘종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백팔십 원, 양상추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천팔백 원, 깐 마늘 육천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미역줄기 이천백팔십 원에서 천칠백사십 원, 암소한우 등심, 채끝, 부채살, 부채살 바로구이, 치맛살, 삼각살, 차돌박이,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 훈제 오리 슬라이스 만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만 사천구백팔십 원, 미국산 등갈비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 냉동 통오징어 만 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생물 데친 새꼬막살 무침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손질 주꾸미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국산 손질 고등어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신선 특란 이십오 구짜리 팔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청국장 먹인 계란 십오 구짜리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사백팔십 원, 구운 난 이십 구짜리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에 이십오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광청김 스물일곱 봉짜리 육천구백팔십 원, 김깨 어포 사천구백팔십 원, 땅콩 버터 오징어 구이 구천구백팔십 원, 갓 구운 바삭 먹태 구천구백팔십 원, 팔도 비빔면 이천구백팔십 원, 오뚜기 열라면 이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예감 치즈 그라탕 삼천이백팔십 원, 오리온 고소미 이천오백팔십 원, 에이스 삼천오백팔십 원, 크라운 카라멜 콘 메이플 천팔백팔십 원, 쿠보타 딸기 찹쌀떡 삼천사백팔십 원, 식빵 스틱 사천구백팔십 원, 맛동산 프레첼 삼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혼합 십이 곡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로스팅 짜장 파기름 라면 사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투 플러스 원 상품 포테이토 롱칩 와사비향 바베큐향 세 개에 삼천백육십 원. 자, 이번엔 자동 애누리 되는 상품 쿨라임 프레쉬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진짜 청포도 베이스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땅끝 햇살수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삼천팔백 원에서 이만 오천팔백 원, 김치볶음밥 포켓 누룽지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추억의 부드러운 강냉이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사백팔십 원, 명인 부각 오리지널 누룽지 각각 팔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사백팔십 원, 도톰한 백진미 오징어 만 천구백팔십 원에서 구천사백팔십 원, 매일 견과 건강 담은 선물 세트 만 구백팔십 원에서 팔천구백팔십 원, 오뚜기 밥친구 야채 불고기 각각 이천칠백팔십 원에서 이천이백이십 원, 삼양 불닭소스 사천이백 원에서 삼천 원, 고려은단 비타민 만 삼천 원에서 만 팔백 원, 덴마크 산양 프로틴 요구르트 플레인 베리믹스 각각 육천오백팔십 원에서 삼천이백구십 원, 매일 뼈로 가는 칼슘 치즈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구십 원, 올반 유니짜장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구십 원, 친정엄마 도토리 분모자 볶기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초록매실 삼천칠백팔십 원에서 천팔백구십 원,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천구백팔십 원에서 구백구십 원, 노브랜드 유기농 사과주스, 오렌지 주스 각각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 미니 초코 밀크케이크 삼천이백팔십 원에서 이천오백팔십 원, 비트 분말세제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비트 트리플 액션 액체세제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사백팔십 원, 선쿠션 구천팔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구운 아몬드, 호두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만 구백팔십 원, 롯데 의성 마늘햄 두 개에 육천사백팔십 원, 우리 동네 떡볶이 짜장 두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식물성 지구식단 큐브강정 달콤소이 매콤 바베큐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아워홈 신카이 삼선 볶음밥 중화풍 매콤 간장 치킨 볶음밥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칠천구백팔십 원, 치즈 제로 딸기 루이보스, 피치 우롱티, 자몽 블랙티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천육백구십 원. 자, 고객님 이렇게 사월 이 다시 이 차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